안녕하세요. 2023년 10월 2일 태국뉴스입니다.
태국 북부지방에 지속적으로 폭우가 내리면서 여러 지역에서 침수 피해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세타 총리는 방재국을 방문해 대응 상황을 점검하고 지역 당국에게 피해를 입은 주민들을 지원하라고 지시했습니다.
태국의 컨테이너 운반 차량들이 고정을 제대로 하지 않고 주행하다가 도로에 컨테이너가 떨어지는 사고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교통부는 운송사업자와 운전자에게 컨테이너를 반드시 고정하여야 한다고 강조하고 위반자는 5만 밧의 벌금에 처해진다고 설명했습니다.
세타 총리 겸 재무부 장관은 2024년 태국 정부의 예산은 3조 4,800억 밧이 될 것으로 신중하고 투명하며 책임있는 재정을 관리해 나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디지털 경제사회부는 SNS 페이지, 태국 수사기관을 사칭하는 페이지들이 있다며 주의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가짜 페이지들은 팔로워 수가 적고 공식 인증 마크도 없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세타 총리는 자신의 재임 기간 동안 받는 급여를 사회취약계층에게 기부할 것이라고 밝혔었습니다. 첫 지원으로 어린이재단에 4만 5천 밧의 후원금이 전달되었다고 알리고 있습니다.
끄라비 피피섬의 마야베이가 재개장했습니다. 8월과 9월 두 달간 자연치유를 위해 폐쇄되었었는데 10월 1일부터 내년 7월 30일까지 관광객이 다시 방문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현재 태국 북부지방은 많은 비로 침수와 산사태 피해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관계국은 3일부터 7일까지 또다시 폭우가 예상됨에 따라 가용한 인력을 총동원해 대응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치앙마이와 딱, 캄팽펫과 람푼, 프레와 람빵 지역은 홍수와 산사태에 주의해야 하며 왕강과 융강, 짜오프라야 강변의 저지대 주민들은 침수에 대비해야 한다고 촉구하고 있습니다.
일부에서 탁신 전 총리에게 특별 대우를 하는 것이 아니냐는 의혹을 제기하고 있는 데 대해 타위 법무부 장관은 지난해에만 5만 명의 재소자들이 외래 진료를 받았다고 설명하고 탁신 전 총리가 특별 대우를 받는 것이 아니라고 강조했습니다.
수티퐁 내무부 차관은 전국의 도지사들에게 홍수 피해 지역에 대한 조사와 지원을 신속히 하라는 지침을 내렸습니다. 10월 말 우기가 끝나면 엘니뇨 현상이 발생할 것으로 예상된다면서 물관리에도 신경 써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고용국은 싱가포르에서 승무원으로 근무할 지원자를 120명 모집한다고 밝혔습니다. 급여는 수당을 제외하고 월 30,126밧으로 왕복 항공권이 지급되며 최초 5일간 머물 숙소를 지원한다고 합니다.
PTT와 방짝 주유소는 3일 오전 5시부터 휘발유 제품의 가격을 리터당 34땅씩 인하한다고 발표했습니다.
까시콘 리서치센터에 따르면 태국의 가계부채가 여전히 우려스런 상황이라고 합니다. 전체 가계부채 중 자동차 대출이 334억 밧으로 지난 동기보다 크게 늘었는데 앞으로 부실채권도 평균 10%씩 늘어날 것으로 보여 우려스럽다는 것입니다. 이에 따라 자동차의 국내 수요가 부진해질 수 있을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올해 2분기 기준 부실 우려 채권 규모는 3,700억 밧인데 개인 채무자는 340만 명, 주택대출이 490만 건, 570억 밧, 자동차 대출이 334억 밧, 신용카드 대출이 20억 밧, 개인 대출이 870억 밧, 농업 대출 493억 밧, 기타 1240억 밧이었습니다.
부동산정보센터에 따르면 금리 인상으로 부동산 구매력이 하락하고 있으며 비용과 주택할부금이 늘면서 곤경에 처하는 대출자들이 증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태국의 부동산 개발사인 아난다의 브라섯 대표는 금리를 1% 인상할 때마다 부동산 시장에서는 10배의 영향을 주게 되고 수요자들이 주택 구입을 미루게 된다면서 중앙은행의 LTV 규제를 해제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기상국은 14호 태풍 고이누의 영향으로 9일부터 11일까지 태국에 많은 비가 내릴 것이라고 예보했습니다. 태풍은 9일쯤 베트남에 상륙 후 서쪽으로 이동할 것으로 태국 전역에 폭우가 내릴 것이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북부지방의 폭우로 인한 홍수로 30일 오전 5시 48분경 방콕발 치앙마이행 열차가 프레지방에서 탈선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기관차와 화물칸, 침대칸 객차가 탈선했는데 한 명이 가벼운 부상만 입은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사고로 인해 치앙마이와 방콕 간 열차 운행이 1일까지 차질을 빚기도 했습니다.
방콕 랑수안로드에 지어진 콘도가 태국에서 가장 비싼 콘도 기록을 갱신했다고 합니다. 스코프 랑수안이라는 이 콘도에서 가장 비싼 펜트하우스는 436평방미터로 가격은 4억 3,600만 밧이라고 합니다.
비가 많이 내리는 우기 시즌에는 뱀과 물왕 도마뱀 등 파충류들이 집이나 건물로 들어오는 사례가 늘어납니다. 방콕 시내에서도 수미터 길이의 코브라나 비단뱀, 물왕 도마뱀들이 자주 출몰하는데 방콕 소방서 199번으로 신고하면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비용은 무료입니다.
2일 새벽 3시경 파타야 시내의 호텔방에서 화재가 발생해 31세 쿠웨이트 남성이 팔과 다리에 화상을 입고 병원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남성은 화장실에 가기 위해 깨어났을 때 타는 냄새를 맡고 불이 난 걸 알아차린 후 대피했다고 합니다. 불은 30분 만에 진화되었으며 약 100만 밧 상당의 피해가 발생했다고 합니다.
교통부는 푸켓 제2공항 건설을 포함한 인프라 예산 1,480억 밧을 내각에 요청할 예정입니다. 푸켓 제2공항 건설과 신규 고속도로 건설 등 7건입니다.
람빵 지방에는 13년 만에 큰 홍수가 발생해 현재까지 4,000채 이상의 주택이 침수된 상황입니다. 왕강의 범람으로 피해가 확산하고 있는데 3일 정도면 물이 빠질 것으로 당국은 내다보고 있습니다.
수코타이 지방의 용강도 범람하면서 일부 지역이 침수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 지방당국이 모래주머니로 제방 높이를 높이고 있는데 현재까지는 농경지 피해가 대다수라고 당국은 설명하고 있습니다.
우타이타니 탑단 지역에 거주하는 부부는 온라인으로 구매한 1등 복권 5장을 판매자로부터 받지 못했다며 경찰서를 찾아 피해 신고를 접수했습니다. 부부는 지난 23일 SNS 복권 판매 페이지를 통해 번호가 같은 5장의 복권을 구입했는데 1일 추첨에서 3천만 밧, 우리 돈 약 11억 원에 당첨되었다고 합니다. 부부가 곧바로 판매자에게 연락했지만 어떠한 응답도 없었으며 이후 판매자는 연락을 끊고 잠적했다고 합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